아, 이거 전부 다 있네. 대게 만찬하고, 옥탑방하고, 보자. 한우 만찬, 꼬마 깔치. 식육점도 있다. 식육점 구경하러 가자. 식육점도 있다. 구경하러 가자. 일 층 눌리세요. 좋고 안 좋고를 떠나가지고. 여기는 한우 만찬입니다. 한우 만찬. 개업기념 이십 퍼센트 할인. 오, 좋다. 시설 좋고. 뭘 생각해. 어? 멋지다, 이거 봐. 나 검색의 신이라니까. 옥탑방 영업시간. 밤 열 시까지 하네. 와, 완전 엄청 크다. 공원이다, 공원. 이거 봐봐. 보통 이래 탁 내리면, 그자, 이, 그게 커피 파는 데가 있는데, 이거는 어디로 가는 거야, 이래가지고. 이거 봐봐. 야, 이거 개비면 죽이겠네. 그러니까 이런 데 들어가 먹어도 되거든. 어디로 들어가? 일로 와, 갔다. 전망 좋지? 저 바다다, 앞에. 야, 역시 검색의 신. 빨리 와나. 뭐 마실래? 빵도 하나씩 골라라. 싼 거 고르자, 싼 거. 같이 먹는 거 고를까, 그러면. 쿠폰이 있잖아. 쿠폰 할인가 돼 있네. 쿠폰 할인가. 쿠폰 가격이 틀리네. 빵하고, 아까 몽클레인가, 요거. 크로아상. 크로아상이 좀 싸서 잘 파는 것 같다. 어이, 너무 비싸다. 나 이거 하나 먹지 뭐. 이거 뭘까? 오징어 먹물 치즈빵. 가만히 있어봐. 좀 선택 좀 하. 어, 봐라. 멋지다. 모카. 나는 모카지, 지금.
나는 옥탑방.
이거 옥탑방인가? 아, 모카. 이건 아까 뭐래?
나비, 무슨 나비라는.
어, 무슨 나비, 나비, 맞다. 나비 밥, 와플인가 뭐. 이게 세 개가 한 만 원, 만 이천 원 정도. 나비 와플인가? 퍼플인가?
꼽아 세파기.
이가 저 어, 무슨 뜨겁다. 이거 빨아먹으면 안 돼. 설탕도 주네. 나 이거 몰래.
형은 이거 같은 거 먹어.
니는
저는 바닐라 라떼.
학생들은 좋아하겠습니다. 썼으면 그자 좀 개기해야 되는데, 맞지? 우리는 이런, 이런 정서가 잘 안 맞으니까. 그래서 이제 괴리가 일어나네.